안녕하세요. 오늘은 통통 튀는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이거는 좋아하는 풍선 색으로 준비해서 풍선을 불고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풍선을 불어봤는데요. 색을 좋아해서 주황색으로 불어봤고요. 자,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위를 이용해서 접힌 부분을 잘라주세요. 가위를 활용할 때는 옆에 보호자분이 있으시면 보호자님과 함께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른 색종이를 테이프로 붙여서 핑크색 몸통을 완성했어요. 이제는 이 몸통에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다리를 자를 때는 먼저 종이컵에 이렇게 점을 찍어 줄 거예요. 자르기 쉽게. 먼저 가로 세로로 이렇게 네 개를 찍어주고요. 또 한번 돌려가지고 네 개, 여덟, 총 여덟 개의 점을 찍었어요. 이 점을 잘라서 가위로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종이컵을 다 잘랐으면 이제 종이컵을 조금씩만 바깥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깥쪽으로 접어주시면 다리가 됐어요. 이렇게 다리가 됐, 됐습니다. 네, 동물들 표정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해서 고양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네임펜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고양이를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좀 귀엽나요? 이렇게 고양이를 완성시킨 다음에 저는 귀도 한번 붙여볼 건데요. 이렇게 색종이로 한번 귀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제 귀를 한번 붙여볼게요. 풀칠을 해서 얼굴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귀를 안 떨어지게 꼭꼭 눌러줄게요. 이렇게 해서 귀여운 고양이가 완성되었어요. 귀엽죠? 그래서 풍선의 꼬리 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종이컵에 달기 위해서는 풍선의 꼬리를 말아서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이런 식으로 풍선의 꼬리를 테이프로 고정시켰어요. 그 다음으로 이제 고양이의 머리를 몸통에 붙여줄 거예요. 붙이는 것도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테이프를 자른 다음에 테이프로 이렇게 고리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테이프를 적당량 잘라가지고 고리를 만들어 볼게요. 반 접고 다시 반 접어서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만들어진 고리를 고양이의 목으로 생각해서 목 부분에 붙이고 종이컵에 몸통 부분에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만 하면 목 부분이 너무 약해질 수 있으니까 다시 고양이의 목과 몸통을 테이프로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귀여운 고양이가 완성되었는데요. 과연 고양이가 잘 통통 뛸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고양이의 머리를 가볍게 통통통통 튀겨주세요. 어, 여러분, 고양이 정말 잘 뛰지 않나요? 저도 만들어 놓고 놀랐는데요. 근데 고양이가 혼자 있으면 심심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친구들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친구들을 불러올게요. 자, 먼저 토끼 친구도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앵그리버드 친구도 만들어 봤어요. 와, 여러분들 이 세 친구 모두 전부 다 건강하고 활기차게 잘 뛰는데요. 그러면 이 친구들 중에 누가 제일 빠른지 한번 달리기 경주하러 가볼까요? 여러분들, 이 세 마리 동물 친구들 정말로 다 건강하고 잘 통통 쓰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세 마리 동물 친구들 중에서 누가 제일 빠른지 한번 달리기 경주 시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수들 준비해주세요. 준비, 시작! 오늘 같이 풍선 통통이 친구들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정해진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 그리고 다 자유롭게 이거 귀나 꼬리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많은 동물 친구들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상상력을 활용해가지고 귀여운 동물 친구들 만들어서 같이 재밌게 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